이제 그 산에 가가 참나무 이파리 낙엽 끌고 끌어와갖고요. 좀 이렇게 깔아주고 야 이래 뛰놀도록 해주고, 이 봄 되면 이제 이거 논밭에 넣을 겁니다. 걸음하도록 넣을 거고, 야 하고 이제 저 개날 못에까지 달리기 하고 갔다 오고, 사정없이 달립니다. 사정없이 달려. 이제 이거 먹을 거 빼다기 하고 명태하고 뭐 빵하고 막 이래 저래 던져놨습니다. 막 찾아 먹고 이제 빼다기 굵은 거 찾아가 이제 지금 앉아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시큰 뛰놀았습니다. 어이 보면 또 저 안에까지 갔다 왔어요. 나 또 갑니다. 아버지인데 가가 또 일 좀 하고. 예, 이제 야 아버지 오후에 좀 전에 로타리 해갖고 예, 이제 고추 신을 준비합니다. 양쪽에 길이 파이프 받고 이렇게 준비합니다. 예, 이제 고추 모종 내는데 속 비닐을 아버지하고 덮습니다.
새끼가 또 한자 봐야 연막한 붙들었지만 한번 덮고 두 번, 세 번 더. 그래 좀 정말 안 땡겨오더라 해가지고. 여기서 복판 좀 싹 나놓고 이게 다 땡긴다.
예.